안녕하세요. <laughs> 먹방모자의 마리입니다.
어.
새 아들 이현이고요.
이제는 뭘 엄마랑 엄마한테 병이 옮아서 그런지 웃을 때 또 뭐 영상 시작할 때 웃겨.
<laughs> 너도 웃어? 자, 오늘의 메뉴 보여드릴게요. 짜잔. 색깔 이쁘죠? 네, 맞아요.
죽먹방.
아이 이도 그래서요. 시금치 된장죽이요. 자, 이게요. 백종원의 그 뭐지? 그 요리 시리즈. 제가 이제 텔레비전 잘 안 보니까 모르는데, 아니, 아니, 그 요리하는 뭐 시리즈인데 저는 잘 그건 잘 모르겠는데, 아무튼 거기에 나왔다고 하더라고요.
삼세천 원? 시리즈.
근데 이제 먹으면서 좀, 저 이제 <laughs> 뜨겁지 않게 조금 식혔고요. 제가 왜 저기 <laughs> 제가 저기 고기 삶은 물 버리지 말라고 말씀드렸잖아요.
여기 참기름. 소유.
예, 그때 제 이제 바로 전 영상에서 고기 삶은 그 물 안 버리고 사용한다고요. 그거 놓고 끓였어요. 진짜 간단해요. 야채를요. 제가요 지금 당근이랑 양파만, 응?
그죠.
<laughs> 일단 먹으면서 할까요? 맛있을 거예요. 먹어. 음, 맛있다. 근데 시금치도 왜 한 단 사놓고 두 단 사놓고는 한 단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린다 그랬잖아요.
왜 본래 죽맛이 안 나고 그냥 <laughs> 참기름 맛이.
음, 음. 뭐 하고 죽 맞나?
응.
음.
둘이 섞였다.
음, 맛있어요. 약간 씹히게 했어요. 아들이 너무 죽으로 만들지 말아달라 그래가지고 그 레시피대로 뭐 하는 것도 괜찮은데 저는 간단하게 이렇게 국이 있었잖아요. 그러니까 돼지고기 삶은 그게.
근데 그거
그래서 거기서 너무 간단하게 했어요. 시금치만 정말 썰어 넣어서 죽 끓였어요. 맛있어요, 생각보다. 음.
짜장면인가?
짜장면 무슨 짜장면.
짜장면 비슷한 거 같지? 왜 맛이?
음.
내 혀가 이상한 건가?
음.
내 혀가 이상한 거야?
음. 이거 먹어, 이거. 그냥 간단하게 따라할 수 있는 레시피인데요. 음. 맛있잖아.
응. 음, 거대하다.
음.
내가 좋겠다.
잘라주면 되지. 이렇게 잘라, 이렇게 먹으면 되잖아.
응.
음. 음. 정말 시금치 두 단 사서 아직도 남았어요. 다른 걸 또 활용하는 거 또 보여드릴게요. 고기 국물 맛 괜찮지? 어이.
고기 삶은 물이요. 식혀서 위에 있는 지방 다 걷어냈거든요. 이렇게 하얗게 이렇게 끼잖아요. 그건 다 버리고. 음. 음, 왜? 음. 음. <laughs> 아유, 또 장난치네. 바닥에다 지금 목검 놔두고 지금 신나서 이래요.
이제 곧 엄마의 라면 재료도 들어오겠지.
응?
오월 말쯤에.
라. 안 뜨거운데 왜 이렇게 못 먹고 있어? 응. 왜?
찢어야겠다.
응? 아니, 아니, 줘봐. 아니, 어, 이거 먹으면 되지.
이거 있었구나.
응, 이것도 있고. 뭐. 작게 많이 썰었는데? 응. 이건 찢어야겠다. 이 정도면 되겠다. 아이들 김치가 너무 맛있다고.
근데 살짝 매워. 그냥 뭐 기름이나 이런 거 먹을 때, 죽 같은 거 먹을 때 한 쯤 했어.
음.
그냥 밥에다도 먹었는데 아침에.
그러니까 밥에도 먹었는데.
왜?
뜨겁다.
응?
뜨겁다.
뜨거워? 아닌데. 음, 그러지 마.
똑같다.
아이, 그러지 마. 그 눌러서 먹는 거 아니야.
밥은 잘못 눌러서 주던데.
음, 아니, 먹는 애들 그렇게는 아니지.
음.
음, 맛있다.
살짝 그냥 밥 말았는데 국물 다 흡수된 것 같아.
음. 아니야, 끓였어. 된장 좋아하시는 분들 같으면 된장 조금 더 풀어도 되고요. 저는 뭐 그렇게 된장 향 안 강하게 어떤 그냥 그대로 했어요. 조금 된장 더 풀어도 맛있을 것 같아요.
살짝 근데 밍밍하긴 하다.
일부러 그렇게 했어, 죽답게. 근데 엄마가 된장도 풀까 했더니 쟤 때문에.
응. 근데 김치가 있어서 괜찮다.
음.
김치가 살짝 밍밍하다 싶으면 한 개씩 집어 먹으면.
맛있어. 죽은 원래 좀 밍밍한 맛에 먹지.
아니야, 호박죽, 팥죽.
아, 그건 달달한 맛에 먹는 거고. 제일 좋아하는 죽이 호박죽이지.
응.
아들이 호박죽 되게 좋아해요. 한 번 또 그것도 청 있으면 제가 만들어서. 어렵지도 않은데. 죽 종류도 참 만들기 쉬운 음식 중에 하나거든요. 그냥 넣고 끓이기만 하면 돼서. 음.
다이어트식도 되고요. 제가 지금 이따만큼 담았는데 밥으로 하면 뭐 얼마 안 되잖아요. 안 뜨거운데 왜 그렇게 먹어, 아들? 잘라줘? 식으니까 후루룩 먹기도 편하고.
응.
아침 식사로는 참 좋은 것 같아요. 조금 많이 해놔가지고요. 남긴 건 좀 얼려놨다가 아침으로 주려고요. 왜? 자, 이거 썰어줘야 되겠구나. 왜, 왜?
근데 먹어도 먹어도 양이 안 주는 것 같다.
<laughs> 왜?
음.
네가 안 먹었어. 아니야. <laughs> 왜? 빨리 먹어. 응. 엄마 다 먹었는데?
이거 죽도 눌러가지고.
죽을 누르는 법이 어딨어.
에이, 이상하네.
죽은 못 눌러.
어, 어떻게 이렇게 많이 한 거지?
그리고 죽은 금방 배 꺼진단 말이야. 많이 먹어. 이거 이만큼 담아봐야 밥으로 따지면 한 요 정도밖에 안 돼요.
뭔 소리야? 그럼 밥을 그만큼 줘.
아, 원래 그래. 아니라니까 진짜 물을 엄청 붓는단 말이야.
에휴.
음. 죽 끓일 때 물 어마어마하게 붓는 거 아시죠? 저는 좀 팁이 있으면요, 이렇게 밥을 아예 그냥 무르게 잔, 완전 죽밥을 해가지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물을 넣고 끓이거든요. 그럼 조금 더 쉬워요. 빠르고. 왜? 빨리 먹어. 엄마 다 먹었는데. <laughs> 맛있잖아. 얼른 먹어.
밥 한 요만큼에다 물 한 이만큼 담은 거 아니야?
거의 뭐 죽을 끓일 때는 퍽퍽 퍼서 먹어.
응.
죽 끓일 때는 원래 물을 굉장히 많이 넣거든요.
거의 한 냄비 꽉 차겠나? 그 라면 끓일 때 작은 냄비?
한 일 대 사. 아, 일 대 사. 그거보다 더 많이 넣어.
더 많이?
음. 이따만한 솥으로 밥 한 요 정도예요. 제가 한 요만한 솥으로, 음, 이만한 솥으로 그렇게 한 네 배 이상. 음, 그러니까 이게 한 사분의 일이라고 생각하면 돼.
그러니까 보기에만 많아 보이는 거죠. 알아. 빨리빨리 막, 아, 자 이제 먹어.
알았어.
응. 안 뜨거워 하나도. 다 식혔어. 저희가 뜨거운 거 못 먹는 거 아시죠? 그래서 제가 다 식혔어요 그냥. 저희는 막 이렇게 뜨거운 죽 이렇게 김 올라오는 거 먹으면 <laughs> 하나도 못 먹어요 하나도.
겨울이든 여름이든 봄이든 가을이든.
음. 아, 우리는 그렇게 뜨거운 건 <laughs> 못 먹어요. 네.
그만!
아, 왜? 김치. 김치 안 먹는다고? 김치를 먹어야지. 왜? 뜨겁지도 않고.
응?
얼마나 좋아. 뜨겁지도 않고. 왜? 뜨겁지 않은 건 좋은데. 왜 양이 너무 많아? 뭐라고? 뭐라고? <laughs> 알았어. 그러면 크게 그러면 딱 세 숟갈만 먹고 끝내자. 그치?
아, 이거 한 스푼?
어, 이거 한 스푼. 귓속말로 뭐라고 했냐고요? 저한테? <laughs> 아니 왜 나쁜 나쁜 얘기도 아니고 양 좀 줄여달라고 <laughs> 한 거 갖고 뭘 그래. 궁금해하시잖아. 또 보시는 분들이. 귓속말로 뭐해. 잠깐만 잠깐 잠깐 내가 퍼야지. 자 이제 두 스푼. <laughs> 자.
엄마의 한 스푼이 나의 한...
응. 아 빨리 아 해. 다 흘렸어. 반칙이야. <laughs> 어, 반칙이야. 그러면 페널티로 하나 더 들어가. 안 돼? 마지막.
음, 꽉 찼잖아.
꽉 찼어? 알았어. 마지막은 제대로 먹어야 돼.
계속 페널티 페널티 따지면서 결국 다 먹이잖아.
야, 아니, 한 술이라도 더 먹이려는 게 엄마 마음이지. 그러면 먹지 말라고.
할머니는 마지막이 네 번이야 무슨.
다 마지막. <laughs> 뭐 저희 어머니 얘기는 하도 많이 나와가지고 이제 익숙하시겠어요? 맨날 저희 어머니. 아예 이제 이게 진짜 마지막. 엄마 그래서 그렇게는 안 하잖아. 앙 깨끗하게 너 대신에. 그렇지. 잘했어. 자, 아들 <laughs> 못 먹겠어? 진짜로? 한 숟갈도 더 먹겠어?
영상 끝나고 어차피 또 먹이잖아.
아, 그렇기는 한데 모르죠. 이렇게 남기면 꼭 엄마가 먹게 되잖아요. 그러면 저만 살찌고. 안돼 안돼 인사는 해야지.
잠깐만 기다려봐.
응, 응. 왜? 한 숟갈만 더 먹자. 한 숟갈만. 싫어? 안.
안 여기서 인사하도록.
에이 안돼 앉아. 버릇없다.
안 돼!
버릇없다. 앉아. 칼 들고 앉아 그러면. 너무 좋아요. 지금 <laughs> 어제부터 인사해야지. 아니 내려놓고 내려놓고 엄마 찌르겠어.
내려놓고.
<laughs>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꼭 한번 끓여드려 <laughs> 드셔보세요. 자, 좋아요 버튼, 구독하기 버튼 눌러주세요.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<laughs> 다음에 또 봐요.